소개할 룸은 케이프 판와 리조트의 케이프 시그내처 스위트입니다. 케이프 시그내처 스위트 룸 사이즈는 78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23035입니다. 자, 이 방은 방만 고려하면은 한 55 square meter 정도 되고요. 바깥에 발코니가 큽니다. 발코니까지 하면은 78 square meter가 됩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정면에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고 발코니 그리고 앞에 소파가 보이죠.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미니바 파트가 있습니다. 자, 안에 미니바 숨겨져 있고요. 자, 우측으로 꺾어지면 이와 같이 멋진 침대가 있습니다. 자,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폭이 매우 넓고요. 자녀 2명 정도 가운데 재어도 아무 이상 없는 아주 널찍한 king size bed입니다. 자, 바닥은 타일인데 침대 부분만 양탄자가, 이 볏짚으로 만든 양탄자가 약간 깔려 있습니다. 먼지는 전혀 나지 않는 양탄자고요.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넓게 벽면이 유리입니다. Sea view죠. 침대에 앉아서 바다를 볼 수 있는 멋진 룸입니다. 자, 침대를 보면요, 좌우에 벽에 스탠드 역할하는 벽걸이 등이 있고요. 그리고 plug-in 소켓 꽂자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USB 포트가 있습니다. 최근 4, 5년 이내에 renovation을 했기 때문에 USB 포트가 있는 거죠. 자, 우측에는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욕실입니다. 자, 소파 볼까요? 소파는 3명, 4명까지도 앉을 만한 폭이고요. 1명 자는데 전혀 지장 없는 폭과 길이입니다. 자, 또 여기도 앉을 수 있고요. 자, 미니바 파트를 보겠습니다. 자, 미니바 열면요, 현재 맥주, soft drink, 위스키가 있고요. 유료입니다. 돈을 내야죠. 자, 와인도 있고요. 스낵도 있습니다. 유료입니다.
자, 스낵이 있고요. 와인잔, 글라스잔 각각 2개, 커피잔 2개가 있죠. 저기에 커피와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수 2병 제공하고요. 커피포트 제공합니다. 자, 위에 선반 이렇게 있고요. 물건 두기 좋죠? 자, 밑에도 지금 물건 두기 좋습니다. 다 비어 있고요. 자, 옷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옷장입니다. 목욕가운 두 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위에 옷걸이, 우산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이 있죠. 그리고 샌들, 이건 실내 두 컬레입니다. 그리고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타올이 있고요. 그리고 안전 금고가 있습니다. 자, 밑에 샌들 두 컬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여기 화장대고요. 자, 밑에 헤어드라이기 거울이 또 있습니다. 의자 있고요. 자, 이제 이 방의 멋진 장소인 발코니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방에서 본 바깥 풍경이고요. 바다입니다. 자, 여기는 발코니고요. 자, 저쪽 끝에는 멋진 욕조가 있습니다. 짜꾸지 욕조죠. 비싼 욕조인데요. 자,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일몰을 감상하면서 짜꾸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완전히 프라이버시가 존중이 됩니다. 이거 가장 높은 곳이고요. 벽이 있기 때문에 풀빌라가 부럽지 않은 환경입니다. 저기 샤워기도 있고요. 짜꾸지 욕조입니다. 자, 이쪽은 위에 또 그늘막이 있어서 뜨거운 태양을 가릴 수 있고요. 비도 가릴 수 있습니다. 두 명 정도 앉기에 딱 좋은 소파고요. 또 그리고 의자도 있습니다. 자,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지기 때문에 상당히 로맨틱한 분위기입니다. 특히 이곳은 날씨가 좋으면 일몰이 환상적인 곳입니다. 아주 멋진 곳이죠.
자, 여기는 욕실인데요. 앞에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욕조가 있고요. 왼쪽에는 샤워부스가 있죠. 자, 밑에 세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세면도구가 있는데요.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자, 샤워기 한번 볼까요? 위에 레인 샤워기 있고요. 이동형 샤워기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하는데 아주 좋고요. 대용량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하고요. 자, 변기입니다. 자, 앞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 이용하기에 좋고요. 타월 충분합니다.